재밌게 보셨어요? 이제 저희 감독님하고 배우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랑캐 추시타 역을 맡은 류승룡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일요일 귀한 시간 개봉 전에 저희 영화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정말 영화 촬영 내내 심장이 뛰도록 죽도록 뛰었습니다. 그 열기가 여러분들께 전달되셨나요? 예, 지금 사진 많이 찍으시는데요. 예, 잘 찍어주시고요. 개인 소장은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받은 열기를 많은 분들이 공유할 수 있도록 신속하고 긍정적인 성실한 그런 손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극 중에서 완한 역할을 맡은 이승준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1월 14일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최종병기 활 활활 타오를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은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강두 역할 맡은 김구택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영화 2011년 최종일까지 계속 상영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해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 6개월 동안 고생한 게 이렇게 싹 가시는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한 주 마무리 잘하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많은 분들께 적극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최종병기 활의 연출 맡은 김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냥 감개무량합니다. 예, 2월 11일 날 첫 촬영을 시작해가지고 6월 9일 날 촬영을 끝내고 그리고 이제 8월 10일 날 개봉에 앞서 며칠 전에 이렇게 먼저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최종병기 활은 굉장히 좀 왜 감개무량하냐면 이 활이라는 액션을 이렇게 영화화하는 데는 이제 하나의 론칭하는데 힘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활 액션을 가지고 우리 이렇게 멋진 배우들의 조합을 왜 웃으세요? <laughs> 아, 너무 아파요. <laughs> 예. 아무튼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입소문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네, 다시 한번 제 영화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류승룡 선배님이 출연하신 고지전이라는 영화도 굉장히 상영 중에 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더불어 한국 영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